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새해를 맞이해서 신년 운세를 보려고요. 전화 사주를 예약해뒀고 지금 전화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뭐 그렇게 진지하게 볼 건 아니고요. 그냥 재미를 한번 봐보려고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 보내주신 건 양력 맞으시죠?
네네, 양력이에요.
우선 사주적으로 보게 되면은, 대체적으로 어떤 승부욕이라든지 경쟁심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많은 사주예요.
음,
그러면 그 경쟁심이라는 거는 뭐 이렇게 내가 남들보다 항상 어떤 매사에 뭐 남들보다 뒤처지는 거를 뭔가 조금 싫어하는 이런 부분이 있다. 내가 뭐든지 다른 사람들하고 선의의 어떤 경쟁으로서 좀 발전성을 많이 가지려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돋보인다라고 볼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예, 예, 예. 그러니까 삶의 어떤 의욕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좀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이런 부분들은 내 삶의 어떤 적극성, 활력성, 요런 부분들을 불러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긍정적인 이런 부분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단지 때로는 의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앞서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 그러면 그게 가족이든 내가 사회적으로 나갔을 때 뭐 동료라든지 뭐 가까운 어떤 이런 사람들이라든지 때로는 이렇게 오해 아닌 오해 같은 부분들도 조금 있을 수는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음,
그래서 예, 결국 실컷 이렇게 마음 쓰고 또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도 때로는 약간 이래 오해의 어떤 소지가 있거나 조금 속상할 때도 있겠다 이렇게 보거든요.
네.
지금 그동안 흐름을 보게 되면은 나름대로 열심히 정말로 이렇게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다 이렇게 보거든요.
음,
그러면 예, 그동안의 흐름을 보게 되면 많이 노력을 하긴 했는데 뭐 딱히 내가 지금 크게 이렇게 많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 시기는 아니었다라는 얘기예요. 나름대로 많이 노력을 하긴 했지만 예를 들자면 내가 직업적인 부분에서 많은 노력을 했지만 내가 생각했던 어떤 그런 어떤 위치, 생각했던 결과, 생각했던 어떤 계획성에서의 어떤 그런 부분들, 이런 것에서 조금은 결과가 조금 약하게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금전적인 운에서도 보게 되면은 지출입이 빈번한 시기이기 때문에 많이 뭐 내가 쌓인다라든지 그런 부분은 조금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 우리 가정운이라든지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대체적으로 이 결혼운에서 조금 늦은 부분이 있어요.
어,
예, 그러면 예를 들어서 결혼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이 남편분의 자리가 아직 이렇게 안정된 자리로 안 들어왔기 때문에 같이 살아오는 모습에서 뭔가 늘 티격태격하거나 좀 갈등이 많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늦게 결혼하는 게 좀 더 바람직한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늦게라는 기준이 언제냐면요.
음,
지금 이 25년부터 만나게 되는 인연이, 예, 그러면 결혼 가능성이 있는 인연으로 보시면 되세요. 사람을 만나다 보면 그런 게 있잖아요. 아, 이 사람, 아, 그냥 진짜 아니야. 내가 봤을 때도, 아, 이 사람은 그냥 연애로만 갈 것 같아. 이런 느낌이 있는 사람이랑, 아, 이 사람은 아, 어쩐지 내가 결혼하면은 좀 그래도 살만할 것 같다라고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는 사람이란 얘기거든요.
음,
네, 그전에는 뭐 외모적인 것이든 그 사람이 뭐 직업적인 배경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마음에 들 수도 있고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지만 일단은 확신을 못 줬다는 얘기예요.
네.
우리 선생님한테 결혼에 대한 어떤 확신.
네.
네네. 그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25년에서 27년까지 요게 하나의 단계예요.
음,
요 시기에 만나는 사람은 조금 비슷비슷해요. 우리 선생님한테 잘 대해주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
어,
예. 그리고 그 사람은 반듯한 어떤 직업군을 가진 사람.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예.
네.
그런데 혹시라도 요 시기에 내가 또 뭐 나의 어떤 직업적인 발전성으로 인해서 조금 놓칠 수도 있잖아요. 어떤 타이밍이라든지, 그죠?
네.
그러면 요 28년에서 30년, 요 3년이 또 하나의 단계란 얘기거든요. 그러면 요 시기에 만난 사람은 대체적으로 조금은 나이 차이가 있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나이 차이가 있다라는 거는 지금 조금 더 많이 연상, 예, 많이 연상이라 해서 그냥 연상이라는 거는 두세 살을 연상이라고 조금 많이 연상이라는 거는 5살 이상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어, 네.
예, 그러면 이 28년에서 30년에 만난 사람은 조금 많이 연상인 사람, 예, 요렇게 보거든요.
음, 아, 그러면 많이 연하는 아닌가요? 연상만 되나요, 나이 차이는?
근데 요 25년에서 27년에 들어온 사람이 오히려 연하일 가능성이 있어요.
오,
예. 근데 요 시기를 지나면 28년에서부터 30년 오히려 연상이라는 얘기거든요.
예. 일단 25년에서 27년에 들어오는 어떤 인연을 집중해 보는 게 좋으세요.
네.
예, 그게 왜냐하면 우리 선생님한테 마음적으로도 좀 더 잘 해주려고 하는 사람이고 경제적인 부분에서도 뭔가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는 사람이란 얘기예요. 상대방도. 우리가 사람은 노력을 하지 않고 그냥 이래 뭐 내가 그냥 먹고 살만 하면 되지 이런 스타일도 있고 정말 계속 끊임없이 뭐 노력을 하는 스타일도 있으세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끊임없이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 내가 살아갈 때 어떤 그 사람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부분은 좀 더 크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요 25년에서 27년에 들어오는 사람을 좀 집중하겠고 거기에서도 올해 25년에는 우리 선생님 운으로 봤을 때 이런 결혼 가능성이 있는 인연이 들어올 것이고 또 두 번째 올해 운으로 봤을 때 문서에 해당하는 기운이 들어오세요.
음,
문서라는 거는 우리가 대체적으로 보면은 부동산 또는 매매 또는 투자 그리고 자기 개발에 대한 어떤 자격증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거든요.
음,
그래서 올해는 이런 어떤 문서에 관련된 좋은 부분들도 있을 것이고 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하는 일에서 윗사람들의 어떤 도움이라든지 윗사람들의 관심 이런 거를 조금 받을 수 있는 시기예요.
음, 네.
또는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는 이런 운들이 들어온다라는 얘기예요.
오,
이 25년에는 대체적으로 뭔가가 긍정적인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많으세요. 부정적인 기운보다는.
음,
만약에 이 24년도에 지지부진했다라고 하면은 올해는 뭔가가 결과가 보이는 이런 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거기에 따라서 소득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전에 비해서 조금 더 늘어나는 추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네.
그러면 100% 올해 좋으냐? 그게 아니고요. 한 7, 80%는 올해는 대체적으로 긍정적인 부분이겠고 그러면 20% 정도는 약간 조금만 내가 신경을 더 쓰거나 조금은 더 주의만 기울이면 그냥 잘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
그러면 어떤 방면에서 조금 더 주의를 해야 되냐면요.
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주변 사람들이 시기 질투를 하거나 또는 오해를 하거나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있을 수는 있어요.
음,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런 게 조금 있거든요. 다른 사람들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심리를 조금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음, 네.
그래서 올해는 조금 더 전에보다 내가 소위 잘 나간다. 이런 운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조금은 시기 질투를 가지고 들어오더라는 얘기예요. 내가 조금 더 겸손한 자세만 가진다라고 하면은 좋을 것이다. 요래 보시면 되겠고, 자, 두 번째로 주의해야 될 부분은 건강적인 부분에서 몸에 조금 칼을 댈 만한 이런 운이 들어와요. 칼을 댄다라는 거는 약간 몸에 시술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몸에 뭐 혹시 뭐 물혹이라든지 움직이는 가운데서 조금 어디 부딪히거나 이러면 좀 째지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흉터가 좀 가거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음, 네.
예, 그래서 건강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신경을 쓰면 좋겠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예, 예. 그리고 요거는 전체적인 요런 운의 흐름을 요렇게로 참고하시면 되겠고, 1월 달은 일단 새해 운이기도 하지만 음력 기준으로는 12월 달이기 때문에 작년 운이기도 하세요. 예, 그래서 이 1월 달에는 항상 전년도와 새 년도에 교차하는 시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음,
그래서 이 12월 달 같은 경우에는 뭔가가 조금 생각이라든지 뭔가 내가 계획하고자 하는 이런 부분들이 생각으로만 많고 실질적으로 어떤 실천적인 부분이 조금 약한 시기다고 볼 수 있으면 될 것 같으세요. 그리고 지금 2월달, 3월달 같은 경우에는 뭔가가 어떤 새로운 변화나 변동을 시도를 하거나 본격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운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음,
그래서 올해는 우리 선생님이 뭔가 내가 새롭게 뭔가 하고자 했다라고 하면은 아마 요 2, 3월 달, 2, 3, 4 요런 시기에 시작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네.
그리고 양력 기준으로 5, 6, 7 요 시기가 말 그대로 소득이라든지 소득이 조금 더 늘어난다라든지 또는 뭔가가 행운 같은 거라든지 또는 기회 같은 부분이라든지 또는 새로운 인연들이라든지 요런 조금 좋은 어떤 일들이 좀 더 많이 생겨날 수 있는 시기가 이 5, 6, 7월 달이에요.
음,
그리고 8, 9월 달 같은 경우에는 소위 가깝다는 사람들로 인해서 조금 부담스럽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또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오해나 시기 질투나 뭐 이런 부분들이 조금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 입장에서 조금 짜증이 나거나 이런 부분이 좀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일적인 부분하고 금전적인 거하고는 상관없이 사람에 대한 부분에서 8, 9월 달에는 조금 신경 쓰이는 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음, 네.
그리고 10월 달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무난한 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11월 달하고 12월 달 같은 경우에는 건강적인 부분이라든지 질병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 될 것 같으세요.
네.
혹시 궁금하신 부분이 계실까요?
저는 결혼을 하는 편이 좋을까요? 안 하는 편이 좋을까요?
저는 요 25년에서 27년이 인연 운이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만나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결혼을 해라고 하는 것보다 일단 적극적으로 만나보라고는 권하고 싶거든요.
아,
예, 그래서 만나보시고 이 사람은 내가 결혼해도 괜찮을까라는 사람이 있으면 붙잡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음,
예, 근데 그런 이거는 우리가 사주나 운으로 보고 이렇게 추천하는 부분이고, 근데 실질적으로 만났는데도 아 정말 조금 사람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아직 확신이 안 든다 하면은 아닌 거거든요. 그죠?
그쵸.
그런데 일단은 만나봐란 얘기예요. 왜냐하면 내 인생에서 다시 이 25년에서 27년 운은 오지 않을 거란 얘기거든요.
음,
예, 근데 내가 안 해보고 나중에 후회하느니 뭐 내가 지금 결혼해라는 것도 아니고 일단 만나보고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나보는 것 자체는 괜찮지 않겠나 이렇게 보거든요.
남편을 만나서 더 잘 되는 사람이 있고, 남편을 만나서 더 안 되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네. 우리 선생님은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배우자 자리, 즉 남편 자리가 늘 뭔가 신경을 쓰이게 하는 자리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남자분이 재력이 있다라고 하면은 다른 쪽으로 문제를 만들어서 우리 선생님이 신경을 쓰게 하는 자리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보게 되면은 제가 우리 선생님 그럼 결혼하지 마세요라고 지금 얘기 드리기가 참 아직 나이가 젊잖아요.
그럼 저 혼자 살아도 문제는 없는 사주인가요?
어떤 우리 선생님은 혼자 살면 오히려 더 잘 살 수 있어요.
그러면 결혼하지 말라는 소리잖아요.
<laughs> 아니, 근데 결혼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신경을 쓰이게 하는 자리다란 얘기예요.
<laughs>
자, 우리가 어떤 사주는 보게 되면 내가 남편한테 신경을 쓰는 게 아니고 남편이 오히려 나한테 신경을 쓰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지금 우리 선생님은 사주적으로 보게 되면 늘 배우자한테 내가 신경을 쓰는 사주란 얘기예요. 내가 즉 그 사람으로 인해서 예민해질 수 있고 마음을 쓰고 이런 자리란 얘기.
음,
이 40세에서 50세 사이가 이 40 전보다는 월등히 조금 나아가는 시기겠고, 특히 이 50에서 60 사이 운을 보게 되면은 인생에서의 어떤 황금 시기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 제 황금기가 50대군요.
네네네네.
아,
그렇다고 60이 넘어가면은 뭐 추락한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그 뒤에는 뭔가가 이렇게 유지를 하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그러면 지금 일단은 황금기는 안 들어왔다는 얘기. 단지 지금은 그 황금 시기를 바라보기 위한 지금 계단에 들어섰다는 얘기죠.
네.
예, 예, 예. 지금 내다 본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일적으로 좀 특히 잘 맞는 분야가 있을까요?
직장보다는 약간 개인업이나 사업 쪽으로 조금 더 잘 맞으세요. 프리랜서 이런 쪽으로.
음,
특히 전문 자격증을 기반으로 해서 뭔가를 하게 되면은 그 전문 분야에서는 탑이라고 뭐 얘기를 하긴 좀 그렇지만 굉장히 뛰어난 어떤 이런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주예요.
어,
예, 그래서 무조건 전문성을 내세워야 돼요.
음,
어찌 보면은 지금까지는 내 인생에서의 어떤 맛보기 단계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럼 40 전에는 이런저런 경험 데이터를 내가 믹스한 운이다, 그냥 맛봤다 맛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이런 부분을 올해부터 꾸준하게 계속 전문성을 키워나가는 게 지금 앞으로 50대를 바라보는 게 굉장히 좋다는 얘기예요.
음, 아, 음.
예.
혹시 해외 쪽이랑 인연이 좀 있을까요?
해외 쪽은 더 좋으세요.
더 좋다고요?
예, 예. 더 나으세요.
오, 어, 그래요?
국내에 있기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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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갈 수 있으면 나가는 게 맞겠고, 나갈 수 있으면.
네.
근데 해외로 못 나갈 경우에는 일단 내 고향을 떠나는 게 낫다 이런 얘기거든요.
아,
왜냐하면 타지, 타국을 떠나야 본인의 재물성, 본인의 그 성공 발전 운이 더 열려져 있다는 얘기거든요. 일단 서부 쪽만 빠지면 돼요. 서부라는 게 독일, 유럽 이런 쪽이 약간 서쪽이거든요.
아, 네.
한국 기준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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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서쪽 기준으로만 가지 않으시면 돼요.
그럼 저는 미국이나 아시아 쪽이 맞는 거네요.
차라리 예, 예. 아시아 동남아 뭐 아니면 일본도 괜찮고, 왜냐면 일본은 한국 기준에서 동쪽이거든요.
아, 제가 동쪽이 맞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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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남쪽이 맞다라는 얘기거든요.
동남쪽이 맞군요.
예, 예. 그래서 예, 예, 예.
서북이 안 맞고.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서북쪽으로 가게 되면은 자꾸 어떤 인연들로 인해서 발목이 잡혀요.
아,
예, 그래서 본인의 그 감정적인 부분 때문에 실력을 발휘를 못하고 오히려 동남 방향이나 이런 쪽으로 가게 되면은 내가 거칠 것 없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실력 발휘를 할 수 있다. 예, 이렇게 보거든요.
음,
그래서 해외로 가고자 한다면 그렇게 방향을 잡는 게 맞고, 만약에 해외로 못 가고 이 한국에 뭐 머물러져 있다라고 했을 때는 일단 인천 뭐 이쪽은 우리나라에서 서북쪽에 속하니까 이쪽은 안 맞고, 약간 대구, 뭐 울산, 부산 이 약간 이 아래쪽으로 좀 더 잘 맞다라는 얘기예요.
네.
대전 아래쪽으로. 예.
음. 어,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그리고 건강적으로 보게 되면은 혹시 두통이나 불면증, 가위 눌림 현상 뭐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아니면 목 디스크?
오, 어떻게 아셨죠?
사, 사주 보고.
와, 신기하다.
아,
그게 나오나 봐요.
예, 예, 예. 굉장히 영이 맑아요. 사주적으로.
어, 네.
영이 맑다라는 거는 본인이 스스로 어떤 영, 영적인 느낌, 감각, 결과를 예측하는 이런 부분들, 이런 게 조금 잘 맞아 들어갈 수 있어요.
네.
응, 그러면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약간 두통이나 불면증, 가위 눌림 이런 게 좀 잘 생길 수 있어요.
어, 어, 맞아요. 불면증도 있고.
예, 예, 예. 음, 그래서 아, 그래서 또 이렇게 그 일적인 부분에나 내가 하고자 하는 부분에서 뭔가 좀 더 발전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요 사주에서 보면 약간 명상이라든지 또는 스스로 자기한테 뭔가 주문을 걸게 되면 오히려 더 잘 될 수 있어요.
아, 신기하다.
영적인 느낌이 발달해 있기 때문에. 그 영적인 주문이란 게 뭐냐면 뭐 거창한 거 없이 자기 스스로 뭐 아, 나는 할 수 있다.
음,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매일마다 하는 어떤 구호 같은 주문. 예.
네.
이런 거를 이렇게 어떤 신념을 가지고 하게 되면은 그게 플러스 알파 이런 작용을 가져가지고 그 강력한 에너지를 끌고 올 수 있어요.
음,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습관화해 보시면은 좋겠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우주의 모든 에너지는 나에게로 온다.
어,
나는 행운아이다. 나는 앞으로 성공 발전할 것이다. 이런 긍정적인 멘트, 이런 거를 주문으로 계속 아침마다 뭐 저녁마다 내가 시간 날 때마다 하게 되면은 그런 게 굉장히 이래 좀 잘 받는 조건이에요.
아,
예. 이게 아무나 잘 받는 게 아니거든요. 잘 받는 사람이 있어요, 사주적으로.
음.
근데 그게 영적인 부분이 좀 발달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잘 맞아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어, 네.
예, 예.
명상해야겠네요.
네네네.
네.
예. 음, 그래서 올해부터 아마 조금 조금씩 운의 흐름이 바뀐다라는 거를 좀 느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요 지금 앞으로 내다보기 때문에 좀 전문 분야 쪽으로 한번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해 보는 게 좋으실 것 같으세요.
네.
음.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이렇게 저의 새해 운세 전화 통화를 마쳤습니다. 아, 재밌네요. 어쨌든 올 한 해가 저한테 좋은 한 해라고 하니까 기쁜 마음으로 새해를 활기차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도 새해에 좋은 일 많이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작년 되게 어수선하고 안 좋은 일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안 좋았던 만큼 올해는 더 좋은 일 많길 바래요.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언제나 제 영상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시는 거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받은 관심과 사랑을 다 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며 살아가 볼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